안녕하세요. 어제 편집을 못해서 아마 이 영상은 5월 8일쯤 정도에 올라갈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빨리 끝나면 오늘 밤쯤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요. 히히. 뭐? 징그러운 거? 너 그거 액괴괴분들 무시 발언인 거 알아? 어 참나. 그러면 너는 맨날 하라면 공부는 안 하고, 어? 맨날 겜만 한 주제에. 아니, 네가 먼저 액괴괴분들 시비 털러 왔으면서 뭔 소리야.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너 곧 뒤질 거다. <laughs> 내가 내 최종 보스를 소환했거든. 키키키. 큐키큐. 역시 내가 친구 하나는 아주 잘 뒀다니까. 잉? 코로롱 때문에 놀이공원 가면 안 되잖아. 가면 사람도 많고 또. 뭐? 야, 마스크 쓰는 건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란다, 친구야. 마스크를 잘 끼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해야 이 코로롱이 빨리 끝날 텐데 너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이렇게 지내야 되는 거잖아. 정말 1도 안 부럽거든? 야, 그리고 오빠들? 오빠들? 네 남친 있잖아. <laughs> 근데 오빠도 아니고 오빠들 불러온다. 이죽. 큐킥 잘 됐다. <laughs> 그럼 시간 꺼요. 잉? 왜 그래? 야, 아, 또 차임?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 어? 아, 요즘 너 괴롭히는 그 선배? 허류 덜덜 친오빠 자식 데리고 와서 복수해줄까? 오키오키 기다려. 데리고 옴. 그래서 그 선배 이름이 뭔데? 뭐?
헐, 어떻게 알았지? 쩝. 그럼 복수작전 개시! 오케이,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. 안녕하세요. 다시 실강 켰어요. <laughs> 응? 아니 지금 뭐 하시는? 제 채널에선 홍보 금지입니다. 조심하라고. 내가 널 위해서 어떤 선물을 준비할지 나도 모르거든. 응, 안 돼. 나이스 시스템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저 싸가지를 어떻게 복수하지? 오, 좋아요. <laughs> 그렇게 합시다. 그럼 차단 풀게요. 그리고 그분 실간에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네가 그렇게 원하는 저격 내가 네 복수만 끝내고 바로 올려줄게. 찡긋. 일단 네 실강 켜봐. 그럼 내가 너랑 너 붙어주지. 싫으면 네가 진 거다. 크크크크크.
Why? 아니, 야, 너 뭐해? 오늘 드디어 엄청난 수의 사람이 이 실간에 들어왔는데. 히히히, 말리지마, 영업할 거야. 아, 안 돼! 엉엉, 미안합니다. 다시는 안 그럴게요. 냉냉. 그럼 다들 안녕.